이인 상사입니다. 어 이거 얼마 전에 나왔었죠. 그 저기 뭐냐 금호타이어에서 나온 금호타이어 끝판왕 PS 구십일 이팔오 삼오 이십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타이어 오늘 트레드 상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 가지고 나왔고요. 그래서 어, 이거 좀 싸게 팔 건데 어떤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될 줄 모르겠네요. 제가 어디서 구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냐면 요 체커기 보이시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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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있으면 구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굉장히 얇은데 좀만 타면 지워집니다. 근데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, 요런 거 보이시죠? 예, 체커기 무늬 그대로 있고요. 구십 퍼센트 타이어 됩니다. 자, 타이어 굉장히 좋죠. 음, 이팔오 삼오 이십 진짜 주문하면은 삼십만 원 돈 하고 있는데 어, 요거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이팔오 삼오 이십 트레드웨어 이백육십으로 굉장히 끝판왕 타이어죠. 그 다음에 ECSTA PS 구십일이고요. 그 다음에 연도수가 어디 갔느냐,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제일 중요하죠, 연도수. 자, 물건 사는데 연도수가 최고 중요한 건 이십이, 이십사 년 열네, 열한 번째 주 이십사 년도 거니까 뭐 타이어 얼마 쓰지도 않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이것도 이십사 년 열한 번째 주 이팔오 삼오 이십입니다. 어, 제가 이거 안 팔리면은 뭐 제 차에다가 꽂을까 생각도 중이에요. 음, 한 치수 작지만 뭐 꽂아도 문제 없겠죠. 요거 같은 경우, 어, 개당 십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이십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한 개도 안 되는 금액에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장착 해드리고요. 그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. 여태까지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